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 2.0 TD4 HSE 다이나믹 모델입니다. 2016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94,000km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차량 손세차로 관리된 차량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썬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 스크래치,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본넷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범퍼 쪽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요. 그리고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림 끝쪽에 살짝 생활기스 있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4.61로 60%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측면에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쪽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2열 뒤쪽 휠 보겠습니다. 보시면 림 끝쪽에 살짝씩 생활기스 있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3.70으로 50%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보시면은 공간 널찍하고요. 관리 상태 좋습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2열 뒤쪽 휠 보시면은 생활기스 살짝씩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조석 측면 봤을 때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네, 내부 탑승하기 전에 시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 2열 보시면 브라운 색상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있고 앞쪽에 메르디안 스피커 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94,255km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있고요. 뒤편에 핸들 열선 paddle shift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ECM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 앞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쭉 보시면은 2열까지 글라스 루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center fascia 보겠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360도 around view도 작동되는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밑에 보겠습니다. 보시면 1열에 열선 시트 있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전자식 파킹이 있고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고요. 컵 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2열 보겠습니다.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위에 보시면 2열에 열선 시트 있는 거 확인됩니다. 그리고 바닥에 쭉 보시면 코일 매트 깔려져 있고요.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시트 상태 보시면은 손상 없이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중앙에 보시면 2열에서도 컵 홀더 사용 가능하고 수납 공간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서 보고 있는데요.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 2.0 TD4 HSE 다이나믹 차량이었습니다. 차량 1인 신조 차량이고요. 그리고 손세차로 관리해 주신 만큼 실내외부 관리 상태도 깔끔한 거 확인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